이거 아닌 것 같은데.
부당하죠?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어디로 가는 길이죠?
와, 너무 무서워요.
몇 센치 신었는데? 아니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 이 허리 밴딩이 없어. 이거 연거 찍어야지.
근데 이쁜 것 같아.
어, 예뻐.
진짜 이쁘다.
이 바다가 이쪽이랑 이쪽 view가 다 보여서.
저 산 뭐야?
선? 이게 산책로인가 봐.
아, 내일 날씨 좋아서 좋겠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진짜 기분 좋겠다.
안 좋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와 보실래요? 저 사진 좀 찍게. 그림자로 니네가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
좋은 냄새가 나, 호텔에서.
내 냄새야.
꺼져.
와, 승패.
와우.
근데 이쁘다. 그러니까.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
야, 이쁜데? 여기 서도 이쁠 것 같은데?
일로 더 와. 한 번 더. 한 발짝 앞으로. 좋아, 좋아.
좋아. 잠시만요. 죄송해요.
<laughs> 무자비함.
민망하지?
야, 머리 여기만 이쪽만 길게 먼저. 그거. That's right. That's right. Baby, so good. <laughs> 야, 걔도.
야, 여기 제일 아파. 자, 시합이 됐다 생각하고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유연하니까 할 수 있는 거야. 아, 이러면 줘. 아니야, 얘는 타고나게 유연했어. 누가 뻣뻣했는데? 나. 힘내, 힘내, 힘. 도와주잖아. 힘내라, 힘.
Wow. Hey. 당신 사진기사야?
쉽지 않아.
아, 이거 목걸이 하고 빨리 목걸이 차는 것도 찍어야 돼.
그래.
그래.
아, 무릎 아, 무릎이 너무 아파요.
지금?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자, 풀어보세요. 풀어볼게요. 네.
두둥. 어, 이뻐. 너무 이뻐. 마치 처음 본 것처럼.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거 선물 받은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요. 아무도 안 해줘요. 셀프로. 이렇게 소름 돋는 행위는 하지 맙시다. 25도 들었어요. 이게 좀 걸릴 것 같아요? 네. 너무 거리를 저렇게 거리를 주는 게 아니었어. 어머머머머머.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김정영 씨. Happy birthday.
일반 캠이니?
아, 미안. 좋아. 준비.
자, 텐션 올려, 텐션 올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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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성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소원. 생일 파티하는데 심장이 이렇게 빨리 뛰는 일이야.
어우, 씨, 진짜 최악이야. 아, 여기 조금 이렇게 해줘야지.
내 영상에도 남길 것이야.
아, 야 지금 나도 인스타 올린다.
절대 먹지 마. 절대. 기억해 이 술.
괜찮아.
아니.
근데 원래 와인 먹으면 이렇게
술 게임 아니야?
야, 아니 이러다가 다 먹겠어.
그러니까.
이상한가 싶다가 다 먹겠어. 이래서 초보자들 입문용인가?
아닌 것 같아.
같은데 진짜? 뭐 이런 입문용이 다 있어. 이게.
아니 진짜 딱 이렇게 입에 닿을 땐 음
다시 한번 해볼게.
너 몇 번째야 지금?
하는데 일곱 번째 아니야? 이제 여섯 번째야?
일곱 번째야.
여덟 번째 아니야?
어, 아홉 번째야.
이 지금 아홉 번째야? 아니 이게 여덟 번째야. 이게 여덟 팔이야 이게 팔. 맞아?
괜찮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괜찮아.
야, 그렇게
목소리 왜 떨려? <laughs> 괜찮아.
넉나간 얼굴로.
괜찮아.
괜찮았어.
지금 여기 내 서열
찍고 있냐?
와!
시리야? 심박수 제조.
어떤 운동을 시작하겠습니까?
숨쉬기 운동.
해당하는 앱을 찾을 수가 없어요. 다운로드 하셔야 합니다.
이게 뭐지? <laughs> 너무 다 자연스럽게 이러고 있길래 뭐지?
아, 더러워.
먹다 떨어진 거야!
소중해, 소중해. 앞접시인가요?
아, 나 사진으로 찍어요.
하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
아이고.
제 얼굴도 나와요?
아니, 아니요. 했다 급히 돌렸어요.
그거 없네. 아, 여기.
갑자기 분위기 미용실.
계획도 없었다.
갑자기 분위기 미용실.
계획도 없었다.